네, 당연히 잘린 채로 가만히 있으면 다 돌아가시죠. 이게 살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들이 보통은 정맥피는 피가 우리 흐르게 되면 혈소판이라는 게 있어서 혈전이 생기고 지혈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피부가 조금 상처가 난다거나 좀 찢어진 경우 실제로 조금 이렇게 누르고 있거나 밴드를 붙이면 대부분 멎는 걸 볼 수가 있죠. 하지만 동맥은 다릅니다. 동맥은 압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들이 동맥 압력을 처음 측정한 게 바로 말의 경동맥, 이 목에 있는 큰 동맥을 절단을 했을 때 피가 얼마나 솟구쳐 올라가는지 그걸 보고 압력을 처음 측정했습니다. 그게 위로 한 2, 3m까지 치솟아 올라갈 정도로 압력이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걸 그대로 놔두면 당연히 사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다리가 잘린다? 팔이 잘린다? 어떻게 해요? 벨트를 풀어서 아니면 천을 묶어서 이 잘라진 부분, 상처가 생기고 동맥 피가 흐르는 그 위쪽을 꽉 묶어야 됩니다. 묶어서 심장으로부터 피가 올 때 압력을 가해서 피가 더 이상 못 나도록 만드는 수밖에 없죠. 이 묶을 게 없다. 몸에 있다든지 목에 있다든지 이런 경우 목 묶어버리면 안 되죠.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? 눌러야죠. 손으로. 감염이 되고 뭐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. 거기에 만일에 겸자 같은 게 있다거나 우리 바느질할 게 있어가지고 그걸 이 동맥을 타이에서 묶지 못한다면 손으로 눌러야죠. 제가 옛날에 응급실 근무할 때 환자분이 한 분 절단이 돼서 오신 분이 있는데 앞쪽에 응급수술이 먼저 외상외과에 들어가 있어서 이 환자를 어떻게 할 수가, 바로 수술을 갈 수가 없어서 그럼 어떡합니까? 병원에서 뭔가 일이 생기면 누가 해결하죠? 인턴이 합니다. 인턴이. 수술 끝날 때까지 제가 누르고 있었습니다. 피 안 나도록. 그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수술 끝나고 난 뒤에 이제 환자 들어가서 다시 이제 외상외과에 수술해서 지혈시키고 살려낸 경우가 있는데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든지 지혈시켜서 피가 안 나도록 압박을 하는 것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동맥은 산소가 풍부한 폐로부터 신선한 산소를 공급받아서 공급되는 피이기 때문에 당연히 산소가 많이 품어져 있기 때문에 선홍색이라고 그러죠. 아주 새빨간색의 선홍색이라고 하는 붉은 빛이고요. 정맥피는 우리 몸 안에서 다 산소를 소모하고 난 뒤에 이 오른쪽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이기 때문에 정맥은 선홍색, 빨간색보다는 검푸른색, 좀 검은색에 가까운 푸른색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색깔이 다르고 그 색깔이 다른 이유는 산소 포화도, 산소가 얼마나 피 속에 많이 함유되어 있냐에 따라서 달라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